두 사람이 마주본 상태에서 서로의 팔꿈치를 잡고 상체를 뒤로 늘려주면 첫 번째 동작 완성! 이어지는 두 번째 동작입니다. 커플 요가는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하는 요가로 상당한 코어 근육 집중이 필요하고 전신을 골고루 자극해서 원활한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는데요. 처음에는 호흡을 가다듬는 가벼운 동작부터 시작한 두 사람, 점점 고난도의 자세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마지막 자세는 남편한테는 조금 버거워 보이죠?
아, 이야, 야, 아니.
아우, 진짜. 그거 그렇게 힘드세요? <laughs> 보기에는 어, 뭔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기,
이렇게 간단해 보이는데?
안 힘들어.
저기 해보세요.
어, 어, 쉽게 될 것 같은데.
해보세요, 빨리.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였죠?
네.
이렇게?
응.
이쪽을 펴세요. 예.
어머.
그 다음에
하나, 둘.
옆구리가 자극이 많이 오죠?
와, 네. 어, 이거 손 놓으시면 안 돼요?
네.
<laughs>
그림이 괜찮나요?
아이고 아이고, 최상아 씨도 쉽게 생각했다가 큰 코 다쳤네요. 당뇨 극복에 운동만큼 중요한 식단 관리. 과연 혜숙 씨는 어떤 방법으로 식단 관리를 하고 있을까요?
아니, 제가 당뇨라고 해서 특별한 식단이 있는 게 아니고 저만의 비법이 있답니다.
오.
<laughs>
오, 어떤 비법이 있죠?
가위, 바위, 보 비법이요. 가위는요, 이게 두 가지 이상 채소를 먹는 거고요. 바위는 이 탄수화물을 이만큼, 요만큼만. 이 보는 단백질을 이 손바닥 이만큼 먹게 하는 게 목적인 거예요.
아.
제가 이 식사법을 이용해 가지고요, 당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음식을 만들어 드릴게요.
오.
당뇨를 잡는 오늘의 식단, 슈림프 프리타타와 두부면 샐러드. 가위바위보 식단을 이용해 두 가지 이상의 채소 손질로 요리를 시작하는 그녀. 귀리를 이용해 건강한 탄수화물을 채워주고요. 달걀물에 넣어준 매생이는 체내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팬에 다양한 채소들과 단백질이 풍부한 새우를 넣어줍니다. 재료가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달달 볶아주다가 토마토와 귀리를 넣어주고 매생이 달걀물까지 넣어주면 당뇨 관리에 도움도 되고 맛도 지키는 현명한 방법이네요. 이번엔 두부면으로 만드는 샐러드 파스타. 소스도 들기름과 올리브유, 레몬즙을 이용해 혈당 조절에 신경 쓰는 모습.